그래서 그리고 이제 아케고스 마진코 손실액 백억 달러 넘어 구, 국제 거대 투자은행 휘청. 예. 그래서 이게 음? 노무라 아무나 이렇게 투자은행 하면 안 된다. 노무라가 어, 맛 같죠. 그래서 인드라 신경 안 쓴다. 노무라 따위는 이렇게 말씀드렸고, 문제는 일본은 이걸 견딜 만한 은행이 있죠. 모건스탠리, 미쓰비시가 있다. 한국에는 없어요, 현재. 그런 어떤 이런 어떤 외부 충격에 이 십 대 무역 대국인데 거기에 걸맞는 한국의 은행이, 시중은행이 없어요. 하나쯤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아, 두 개 정도면 우리나라는 뭐 하나는 너무 그렇고 두 개 정도면, 아, 스페인도 있잖아. 스페인에도 산탄데르 은행. 네, 스페인에도 있는데 한국에는 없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빨리 금상분위를 없애고, 네, 삼성이든 현대든 은행을 하나 가지든가, 예, 그래야 된다 이거죠. 예, 네이버 따위하고 카카오만으로는 안 돼. 다행스럽게도 이렇게 한국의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점을 캐치하고 이 데이비드 루벤스타인 구본 책사가 이제 K, 케이비 국민은행, 국민은행 쪽으로 어, 많이 자, 투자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국민은행이 인드라 생각으로는 현재 유력한 건 국민은행 키우고 신한은행 키우고 이 두 개 은행 키우고 나머지 하나은행하고 이 우리은행은 어, 신한은행이나 어, 국민은행에 흡수합병되는 그 덩치를 키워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은행은 물론 그리고 이 시중은행들은 어, 정부로부터 독립적이어야죠. 시중은행은. 그리고 아예 예, 이 은행을 마음대로 못하게, 정치권에서 마음대로 못하게 독립성을 가지면, 말로만 독립성 하면 예, 이게 정권 바뀔 때마다 예, 독립성이 허술해지거든요. 아예 그냥 예, 이 기회에 국민은행과 신한은행이 아, 이러한 구기본과 적극 예, 협력해서 예, 구본 기업 확실한 라인을 만드는 거라면 예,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게 은행, 한국은행의 구조개혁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인들한 계속 강조하지만 제조업의 구조개혁보다 한국에서 지금 문재인 파쇼 정권이 강구했던 게 금융개혁이다. 언론, 언론개혁과 금융개혁을 안 해버리는 바람에 굉장히 후진적으로 됐다. 예? 인드라 지난 방송에 얘기했잖아요. 한국의 금융지수는 굉장히 후퇴했다. 이명박근혜 정부 때는 보다 훨씬 뒤처진 게 문체제 파쇼 정권이다. 전 세계가 지금 다들 지금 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즈음해서 금융개혁하고 달려가고 있는데 문체제 파쇼 정권 거꾸로 갔단 말이에요. 무슨 예, 저 김의겸 같은 애한테 대출, 예, 창구 직원을 협박했는지 불법 대출이나 해주고 이런 식으로 거꾸로 갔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예, 만약에 문천지 파쇼 정권발 어, 한국만의 문제죠. 전 세계적인 군, 저, 환란이 아니라 한국에 국한된 만약에 어, 금융위기가 터진다면 이거는 문천지 파쇼 정권의 뭐 부동산 정책, 예, 그 다음에 또 일부 제조사 문제, 예. 그게 어떤 건지는 우리는 알 수 없다. 국유본이 세심하게 노리고 빈틈을 노려서 터트린다 이거죠. 보나파르트님이 잘 지적했는데 한국에 환란이 온다면 이거는 예, 국유본 탓할 게 못 되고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문제고, 이 구조적인 문제는 박정희 대통령과 이명박근혜 대통령이 예, 멋지게 만들어 놓았던 대한민국 경제 구조를 문재인 파쇼 정권과 발족 노면이 와해시켰기 때문에 이러한 예, 문재인 파쇼 정권과 발족 노면이 매국노짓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구조적 결함을 캐치하고 그거를 예, 작정하고 노릴 것이다. 돈이 되니까 헤지펀드 입장에서 돈이 되죠. 약점을 빈틈을 노리고 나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 마지막으로는 한국 경제에 만약에 뉴 노멀, 예, 새로운 형식의 어, 경환란이 온다면 완전한 안 올 가능성을 더 높이 둬요. 왜냐하면 한국 경제 규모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칠 년과 같은 경제 환란은 올, 세, 올, 올 만큼 오기에는 한국 경제 규모가 커졌기 때문에 오리라고는 보지는 않지만 보나파르트님이 지적한 대로 제한적인, 예, 제한적인 어떠한 어, 조, 조치들이 나올 수 있다. 왜? 왜냐하면은 예, 경제 외적인 면에서 봤을 때 문천지 파쇼 정권이 지금 나가는 게 예, 반미 친미 반중 아니, 저 반미 친중 아니에요. 문천지 파쇼 정권이 고쳤을 수가 없고 헛소리 많이 하고 뉴욕타임즈에. 예. 그래서 어, 마지막 수단으로 예, 국기원이 가지고 있다. 예. 딱 구월까지 하는 거 보고 이때는 경제적인 면보다는 예, 비경제적인 면들, 정치적인 면, 안보적인 면 이런 쪽으로 나가면서 문천지 파쇼 정권에게 예, 제대로 해라 이런 어떤 메시지를 준다면 만약에 문천지 파쇼 정권이 이 아베바닥에 말을 듣지 않는다면 작살을 내겠죠. 예. 문천지 파쇼 정권이 작살나는 건 좋은데 그로 인해서 예, 대한민국 시민들이 다칠 수 있으니까 예, 일부 시민들이 뭐 저축은행 사태랄지 뭐 이런 게 터질 수 있어요. 저축은행. 예, 분명히 얘네들이 문천지 파쇼 정권이 부산저축은행처럼 분명히 저축은행을 뭐 여태까지 드러난 것도 많지만 그런 식으로 굉장한 어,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